오늘은 하체의 힘을 많이 전달하고 지면 반력의 힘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쨌든 지면 반력은 내 몸의 체중을 하체로 전달시켜서 땅이랑 반작용을 시키는 게 지면 반력이거든요. 그러면은 추진력이 굉장히 빨라져요. 그럼 팔의 힘을 이용해서 만드는 스피드보다 하체와 지면을 이용한 스윙을 하시면은 많은 힘이 필요 없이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반작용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이 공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반작용의 힘을 키우려면은 어떤 게 힘이 큰지 한번 보세요. 자, 이 무릎에서 떨어지는 반작용의 힘, 골반 높이에서 떨어지는 반작용의 힘, 어깨 높이에서 떨어지는 반작용의 힘, 머리 높이에서 떨어지는 반작용의 힘. 당연히 머리 높이에서 떨어지는 게 반작용의 힘이 훨씬 크겠죠. 근데 더 크게 하기 위해서는 머리 높이에서 떨어지지만 빠르면은 머리 높이에서 떨어지는데 속도가 빠르면은 훨씬 세겠죠, 반작용의 힘이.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린 이 반작용의 이 힘이 지면 반력의 힘이 되고 추진력이 되는 거예요, 골프클럽에. 자, 그럼 하체를 잘 쓰고 하체의 힘을 많이 전달하고 땅과의 반작용, 지면 반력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내 몸의 체중을 땅으로 쿵, 쿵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동작이 골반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골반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내 체중이 땅으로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또 하나 더 잘못하고 있는 동작이 이 중심을 너무 지킨 상태에서 이렇게 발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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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것도 땅으로 내 하중이 많이 전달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까 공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내 머리 무게, 상체 무게까지 다 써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땅으로 내 체중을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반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발만 구르는 게 아니고 머리, 상체까지 다 기울이면서, 약간은 기울이면서 하체로 힘을 전달해주고 내 몸의 체중을 지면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굉장히 큰 지면 반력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머리 무게, 상체 무게까지 지면으로 다 내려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굉장히 큰 반작용의 힘이 생기고 이 동작을 빨리 하게 되면은 반작용 힘이 더 커지는 거죠.
천천히 달리는 것과 다르게 최대한 더 빨리 달려 최대 속도에 도달하기 위해선 머리의 위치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피지컬 괴물들이 모인 엔에프엘에서 사십 야드 달리기 최단 기록을 사 점 이일 초로 갱신한 자비에 워디 선수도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사람인 우사인 볼트 선수도 달릴 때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죠. 머리가 착지하는 발 위로 정렬되면 무게중심이 착지하는 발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지면에 최대 하중을 가할 수 있게 되는데요. 달리기의 속도는 착지하는 발에 가능한 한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큰 힘을 가할수록 빨라지기 때문에 머리와 착지하는 발의 정렬은 폭발적인 가속으로 직결됩니다. 일반인의 경우 전력 질주 시에도 머리가 거의 움직이지 않지만 세계 정상급 선수들은 척추가 탄력적으로 움직여 머리를 좌우로 움직이며 질주합니다.
자, 그럼 내 체중을 지면으로 보낼 때 하체가 트리거가 돼서 몸의 회전과 팔, 클럽을 위로 올려 보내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수직으로 되지만 약간은 사선으로 된단 말이에요. 오른쪽 지면 반력이 되면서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넘어갔으니까 여기서 또 지면 반력이 되면서 백스윙에서 왼발 지면 반력이 되면서 휘둘러지는 거죠. 그래서 내, 내 몸의 체중을 지면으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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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다 내려보내서 반작용의 힘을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발만 구른다고 절대로 모멘텀이나 트리거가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체중을 지면으로 다 써서 보내면은 지면 반력의 방향이 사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왼쪽으로 체중을 보내기 되게 어려워하시지만 몸이 가벼운 상태에서 최대한 내 체중을 지면으로 잘 해주면은 하체가 트리거가 되고 지면 반력으로 인해서 왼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몸이 쿵 해서 쿵 넘어가는 거예요. 반작용이 옆으로 일어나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오른다리가 트리거가 돼서 지면 반력이 되면서 왼쪽으로 넘어가죠. 쿵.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지면 반력의 힘을 키우고 하체의 힘을 최대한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내 몸의 전체적인 무게, 즉 머리 무게, 상체 무게까지 땅으로 내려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체가 트리거가 돼서 지면 반력이 되고 다시 체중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하중이 걸리고 또 왼다리가 트리거가 되면서 지면 반력이 되면서 휘둘러지겠죠. 그 내 몸의 위에 있는 체중까지 아래로 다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아래로 떨어뜨리면서 빨라지면은 힘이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이 단계가 항상 빠져 있단 말이에요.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드레스 때는 숙이고 있으니까 발의 압력이 앞뒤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야 되는데 항상 이 내려가는 과정이 빠진단 말이에요. 백스윙으로 바로 올라가고 어떠한 트리거가 없으니까 다시 팔로 내려친 다음에 다시 팔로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헤드 끝에 전혀 아무런 추진력 에너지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프로들은 대부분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가요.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모멘텀이 엄청나게 강해지고 자연스러운 체중 전환으로 인해서 헤드 끝에 관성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의 체중을 땅으로 그냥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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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많이 다 떨어뜨리세요. 하체 트리거를 최대한 강하게 만들어서 내 몸을 튕겨내게 빵. 내 체중을 땅으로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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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반작용이 일어나서 백스윙이 되고 다시 왼쪽으로 보내면 반작용이 돼서 휘둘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땅과의 반작용만 일으키게 되면은 몸의 힘도 많이 들지 않고 팔의 힘이 필요가 없겠죠. 반작용, 반작용, 지면 반력, 지면 반력. 그래서 온몸의 체중을 땅으로 보내서 하체로 힘을 전달하고 하체를 트리거를 만들고 그 트리거가 추진력을 만들어 줄 수 있게 만드시는 거예요.